안녕하세요. 다미TV의 다미입니다. 오늘은 다미가 1분으로, 근데 이건 1분이 안 되네.
5분? 그럼 5, 4, 3분.
그래, 3분으로 물고기 몇 마리 잡아서 얼마가 팔게 되나 한번 그걸 해볼 건데,
3분 동안? 그래요. 근데 낚싯대 있어야 되지 않아요?
있어. 넉넉하게 3개 혹시 몰라서 이렇게 했고요.
응. 네.
자, 그럼 일단 물고기 잡으러 출발. 이제 3분 출발.
3분 동안 몇 마리의 물고기를 잡을 수 있을까? 팔면 얼마나 될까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맞죠?
네.
이 강이나 바다에 물고기가 있으면 이 그림자가 비치잖아.
아무데나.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수배 깜팽.
또 잡으세요.
여기 위에 다 뜬답니다. 몇 마리 잡았는지. 여기 위에.
그러네. 물고기를 잡을 수도 있고, 저 바다 가서 수영해서 그 해산물 잡을 수도 있고, 곤충 잡아도 되고.
해산물. 저기다, 저기.
근데 물고기만 잡을 거지?
응. 그럼 뭐, 청갱.
전갱이.
이
어, 저기 있다.
바닷가에서는 시계 달리면 물고기가 도망쳐요.
아, 정말?
응.
몰랐네.
이건 농어 같다. 아니고 쏠갑.
솔배간팽. 이 시기에 솔배간팽 잘 잡히나 보네.
여기 있다. 이건 100% 농어 같다.
크다랗다. 둘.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어, 커.
농어.
와.
농어는 100%, 거의 100%인데. 참고로 제가 아까 납출개를 잡은 거지 제가 잡은 건 아닙니다. 납출개가 주머니에 있어가지고.
아이, 너 왜 이 녀석.
26초, 25초. 쟤 하나만 더 잡으면 되지 않을까?
아, 안 돼. 너 왜 안 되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14. 아, 잠깐만, 14초.
12. 이거 진득하니 놔둬보면 안 돼?
안 돼. 얘도 그만 도망가. 아, 잘못했다. 아, 빼빼빼빼빼. 안 돼.
시간 종료. 물고기 4마리 잡았고, 이거 너구리한테 가서 돈 얼마 받을 수 있는지 한번 가봐.
예.
팔아봐.
아, 뽀얌이 존다, 저기에서. 뚜뚜뚜뚜. 야, 제발 참.
4마리 아니었어?
내 말이.
아, 솔배간팽이 2개지? 1550배. 팔래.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해서 3분 동안 1550배를 벌었습니다.
우와, <laughs> 진짜, 진짜, 진짜 조금.
이제 인사하고 끝내자.
그러면은 다미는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그러면 다미TV 안녕.
안녕.
안녕.